베리의 헬로토이.
슛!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똑똑똑 똑 떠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차징탑스피너 랜덤 기어! 여기는 라이그리스와 이 앞에 핑크색은 루미엘 호크예요. 여기 민트 버전에는 짠! 먼저 보여주자면 라이그리스 랜덤 기어 안에 여기 초 레어를 찾아야 하거든요. 초 레어는 바로 투명 라이그리스, 크리스탈 버전의 라이그리스가 초 레어템이고요. 그 밖에는 블랙 버전이 있어요. 페로바이슨이랑 로탄 블랙 버전이 있고 블룸 페가수스 크리스탈 버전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 그냥 오리지널 버전의 울프스톰, 이 랜덤 안에서 이걸 뽑으면 제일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핑크 버전에서는 크리스탈 버전의 루미엘 호크, 그리고 크리스탈 버전의 아쿠아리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블랙 버전은 하나밖에 안 들어있네요. 여기 드래곤 블래스트 드래곤 <laughs> 블래스트 드래곤 블랙 버전, 그리고 기본 버전의 블룸 페가수스와 로탄. 이렇게 하면 레어템을 뽑을 확률이 하나, 둘, 셋, 넷, 열 가지 중에 일곱 가지나 랜덤 기어로만 뽑을 수 있는 게 들어있는 거예요. 완전 확률이 좋죠? 지난번처럼 베리가 뽑으면은 이제 뭐 크리스탈 버전 두 개씩 뽑고 블랙 두 개씩 뽑고 그러는 거죠. 빨리 뽑아볼까요? 잠깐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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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난번 너무 많이 뽑긴 했어. 그러면은 베리한테 뭐 핸디캡을 주는 건가요? 오케이. 아니, 이게 뭔가요? 이거 돌려 돌려 돌림판 아닌가요? 이게 여기가 숫자가 써져 있는데 뭐죠 뭐죠? 꽝도 있어요 여기. Oh, no. 어? 진짜? 그러면 베리가 지금 총 준비한 랜덤 기어가 스물두 개니까 어? 최대 스물두 개까지 뽑을 수 있는 게 없네요. 최대는 짠! 이십 번이 최대. 그리고 꽝이 있고, 꽝 뽑으면은 오늘 그러면은 촬영 안 하는 건가요? <laughs> 아싸! 안 돼! 그래도 우리 친구들한테 여기 블랙 버전이랑 크리스탈 버전 엄청 멋있는 거 보여주고 싶단 말이죠. 그러면은 베리가 이거를 바로 돌릴까요?
오케이.
돌려 돌려! 돌림판! 베리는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뽑아도 별로니까 한 열 번 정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기 있는 열 번. 쓰리, 투, 원, 차징 슛! 몇 번이냐, 몇 번이냐? 촬영 안 하는 건가요?
<laughs> 나 꽝 나오는 줄 알았어. 예! 열 번 뽑을 수 있어요. 어, 그럼 스물두 개 중에 열 번만 뽑을 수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어, 다행이다. 진짜 꽝인 줄 알았는 게 여기 꽝이랑 열 사이거든요? 근데 다행히 여기 이 열 번. 와, 진짜 다행이다. 그럼 친구들 베리가 이 열 상자를 골라가지고 뽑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베리에게는 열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랜덤 기어. 슝, 슝. 첫 번째부터 크리스탈 나오면 어쩌지? 먼저 뭔가 이 가운데 있는 거. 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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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안 돼!
진짜, 진짜 운도 없다. <laughs> 울프스톰 기본 버전 처음부터 뽑았어요. 이거 크리스탈 버전 아니죠? 다음 두 번째! 나로 저기 있다! 착착착착! 오오오오오오오. 야! 블룸 페가수스 크리스탈 버전! 맞죠, 맞죠? 아닌가? 아니, 잠깐만. 베리 잠깐 확인차. 어? 뭐야, 기본이잖아. 세 번째! 이번엔 진짜 잘 뽑아야 될 텐데. 왠지 이거 옆에는 다른 좋은 게 들어가 있지 않을까? 여기는 이제 랜덤 그냥 오리지널 버전이었으니까 너로 저기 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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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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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로탄 블랙! 예! 로탄 블랙! 로탄은 동양의 용을 여기에다가 담았거든요. 블랙 버전의 용 얼굴. 오, 황금니를 가지고 있어. 황금니, 금니. 다음! 이 기세를 몰아 여기 끝에 있는 거. 짠! 하! 하! 짜란! 크리스탈 버전 뽑았어요. 루미엘 호크 초레어템! 루미엘 호크 초레어템은 이 루미엘 호크 랜덤기어에서 하나만 들어있는 진짜 초레어템이거든요. 아니 이렇게 자세히 처음 보는데 진짜 예쁜데요? 여기 클리어 타입이어가지고 크리스탈 버전에 약간 투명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 디테일이 옆에서 보면은 보라 색깔들이 들어가 있네요. 완전히 투명하지 않아서 또 색다른 느낌인데요. 그리고 여기 밑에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링 부분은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어요. 빨간색 링으로. 그리고 여기 팁, 코어 팁은 보라색 투명한 버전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 멋있는데? 이건 나중에 베리가 스티커를 붙여서 마지막에 보여줄게요. 베리에게는 여섯 번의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초레어템 뽑았으니까 이제 여기 여기 랜덤기어 라이그리스에서 초레어템을 뽑기에 여기에다가 조금 집중을 해보도록 할게요. 베리의 선택은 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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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라이그리스 초레어템 뽑았다! 우! 일단 오, 라이그리스 이렇게 클리어 버전으로 보니까 우리 라이그리스가 원래 백호 성수를 이렇게 그려놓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백호, 이 빨간 눈 보이죠? 빨간 눈. 은색 그 송곳니와 이빨들, 그리고 옆에는 파란색의 그 백호 줄무늬처럼 이런 무늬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는 은색이 아니라 약간 흑회색? 흑회색으로 되어 있고 코어 팁은 또 투명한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친구들 이렇게 보니까 원래 라이그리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죠? 다르게 생겼어요, 확실히. 짜잔! 이게 원래 라이그리스. 오, 이렇게 생긴지 몰랐었죠? 원래 라이그리스가 진짜 이렇게 생겼을 것 같은데 원래 오리지널 버전은 살짝 검정색이 메인 색깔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클리어 버전으로 나온 거 보면은 이 라이그리스의 성수인 백호의 느낌을 더 잘 담은 게 이 크리스탈 버전인 것 같죠? 확실히 다르죠? 그리고 이 코어 팁도 여기는 그냥 파란색, 여기는 투명한 파란색. 그리고 이거는 번외편으로 조금 꺼내기 부끄러운 은 라이그리스. 다 벗겨졌어요, 베리가. 여기 구르고 저기 구르고 바람에 굴리고 얼리고 그래가지고 조금 벗겨졌네. 이거 좀 창피하다. 지금 베리한테 남은 기회는 다섯 번이나 남았네. 다섯 번 안에 이거 뽑겠죠? 빠르게 뽑아보도록 할게요. 블랙 버전을 뽑기 위해서. 똑같은 거 나오면 바로 패스! 오! 페로바이슨 블랙 버전! 오늘 무슨 날이야? 베리 생일이야. 짜잔! 페로바이슨 블랙 버전이에요. 우와, 페로바이슨 이렇게 보니까 또 블랙 버전은 또 색다른데요. 이게 지금 앞이에요. 여기가 소 머리, 소 뿔, 이렇게 황금색 뿔로 되어 있고 은색 뭔가 이렇게 투구처럼 되어 있는 느낌. 그리고 친구들 여기 스핀 코어 보면은 황금색으로 황소 얼굴이 있죠? 오, 여기는 코어 팁도 완전 블랙이어서 완전 통일감 있어요. 또 페로바이슨이랑 비교를 해봐야겠죠? 오, 여기 원래 오리지널 페로바이슨에서는 이거 소의 뿔이 약간 회색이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황야에서 왔네 하는데 여기 블랙 버전은 뭔가 성수가 어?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진화한 느낌이지 않아요? 멋있죠? 그러면은 베리한테는 여기서 블랙 버전 하나만 뽑으면 되네? 뭐야? 슈? 아, 둘, 셋! Let's go! 베리가 못 뽑은 레어템 여기서 블래스트 드래곤 블랙. 하, 잘 뽑아야 되는데 어차피 베리한테 뭐 네 번의 기회나 있는데 설마 네 번 만에 못 뽑겠어? 하나! 아, 아 블룸 페가수스. 아, 아, 어, 어, 잠시만. 여덟 번째! 우와! 블래스트 드래곤 블랙! 예! 블랙 다 뽑았다! 우리 블래스트 드래곤은 서양용이어가지고 또 생김새를 보여줄게요, 친구들. 오, 황금색이랑 은색, 그 빨간색 이 무늬가 되게 대단한데 여기가 용의 얼굴, 그리고 까만색 번개 모양이 있는 여기 빨간색이 용의 날개, 여기 위에서 본 거예요, 용을. 여기 용의 꼬리, 그쵸? 그리고 여기는 코어 팁이 금색 버전의, 금색은 아니고 황토색이네요. 이게 원래 버전의 블래스트 드래곤인데요. 이 자체도 사실 원래 깜장색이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는 빨간색과 하늘색으로 포인트를 줬다면 이 블랙 버전에는 황금색이랑 은색, 빨간색 이렇게 있죠? 그리고 친구들, 이 블랙 버전을 보다가 생각난 게 애니메이션에서 조커가 블랙 라이그리스를 데리고 나왔었거든요.
어둠 앞에 복종하고 무릎 꿇어라. 블랙 타이거!
이 블랙 버전의 탑스피너 애들이 그 이 세계로 넘어갔을 때 다 이 버전이 있지 않을까요? 애니메이션 속에서 또 어떻게 나올지가 궁금해지는데? 저 더 이상 안 뽑을게요. 베리가 총 여덟 번 만에 뽑은 레어템들! 일단 이 상자 안에서 뽑을 수 있는 레어템들은 다 뽑았어요. 이 두 개 제외. 다 뽑았다! 블룸 페가수스 크리스탈 버전도 있고요. 그리고 크리스탈 버전의 아쿠아리아인 것 같아요. 베리가 지금 총 준비한 게 이게 열한 개, 이거 열한 개, 총 스물두 개 중에서 베리가 여덟 번 만에 이렇게 뽑은 거거든요. 레어템들을. 진짜 확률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만약에 뽑을 때 이 베리 기운을 팍팍 받아서 뽑을 수 있도록 베리가 응원할게요. <laughs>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거 베리가 스티커 붙인 거 보여줄 거예요.
불칸 블랙 버전, 블래스트 드래곤 블랙 버전. 오, 돌리니까 더 멋있는데? 황금색, 빨간색. 페로바이손 블랙 버전. 보면은 이런 뭔가 뿔 호른 모양이 많이 있어요. 근데 진짜로 얘네 <laughs> 누군지 모를 것 같지 않아요? 이거 나중에 이거 배틀장에서 싸울 때 어? 내가 이기고 있나? 여긴 크리스탈 클리어 라이그리스. 스티커 붙인 게 더 멋있어요. 약간 노란색이 돌아가서. 루미엘호크 클리어 크리스탈 버전 더 화려해졌죠? 어, 이건 돌린 거보다 돌리니까 또 뭔가 다르다.